그립 고민 하나만큼은 확실히 해결해 드립니다. 안녕하세요, 프로골퍼 고윤성입니다. 아, 제가 오늘 어, 이 연습장에 나와서 정말 중요한 얘기를 하나 드리려고 하는데요. 그립에 대한 얘기예요. 제가 개인적으로 이 그립에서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요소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바로 이 스트롱 그립, 뉴트럴 그립. 도대체 뭐가 좋을지에 대한 얘기를 드리려고 하는데요. 사실 어, 스트롱 그립이 어울리는 분들도 있고 뉴트럴 그립이 어울리는 분들도 계세요. 근데 저는 개인적으로 뉴트럴 그립을 선호합니다. 자, 뉴트럴 그립 뭐냐면요. 정면에서 봤을 때 내 왼손등이, 왼손등이 내가 보내고자 하는 방향에 거의 비슷하게 본 상태, 옆에 와서 잡는 그립, 그리고 스트롱 그립은 반대로 왼손등이 조금 하늘, 지금 카메라 쪽 이쪽 하늘을 바라보는 이런 그립입니다. 자, 근데 이 스트롱 그립을 잡으면요, 어떤 효과가 발생을 하냐면요. 자, 왼손등이 이렇게 올라와요. 왼손등이 올라오게 되면 오른손바닥은 덩달아 내려가겠죠. 이런 그립이 만들어지면은 우리가 이렇게 본능적으로 손바닥이 타겟을 보면서 페이스가 닫히는 효과가 나올 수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 스트롱 그립을 잡으면은 여러 가지 좀 부작용이 좀 따르긴 해요. 물론 어, 스피드가 좀 느린 분들한테는 스트롱 그립을 잡는 게 어떻게 보면은 좀 도움이 될 수는 있겠죠. 자, 근데 왼손 그립을 일단은 이렇게 스트롱으로 돌렸어요. 그럼 제 몸의 정렬이 어떻게 되죠? 약간 왼쪽 어깨가 나오면서 오른쪽 어깨가 뒤로 빠지고 왼쪽이 약간 뭔가 막히는 듯한 느낌이 들어요. 이런 느낌. 자, 그러면 이 상태에서 스윙을 해볼게요. 왼쪽이 막혔으니까 당연히 바깥쪽으로 던져지게 됩니다. 자, 그러면은 이 헤드가 내가 보내고자 하는 타겟을 기준으로 바깥쪽으로 간다는 얘기는, 즉 헤드가 공의 위로 지나갈, topping이 나올 확률이 굉장히 높다는 얘기예요. 자, 근데 프로들 또한 아이언을 굉장히 잘 치는 아마추어 골퍼들 분들 보면요, 사실 몸이 막혀서 바깥쪽으로 던지기보다는 셋업을 기준으로 몸이 열려서 안쪽으로 들어오는 느낌이 더 많다라는 거죠. 자, 근데 이때 스트롱 그립을 잡아놓고 안쪽으로 들어오면은 완전히 훅이 납니다. 자, 그래서 뉴트럴 그립이 저는 개인적으로 좋다라는 얘기인데요. 어, 일단 스트롱 그립이 과해지는 케이스가 뭐냐면요, 그립을 잡아놓고 보면은 지금 자세하게 보여드리면은 왼손바닥 안쪽에 공간이 원래 비어 있어요. 손가락으로 잡고 엄지손가락을 그대로 내려놓게 되면은 왼손바닥 안에 공간이 비어 있어야 됩니다. 왼손등이 타겟을 보겠죠? 비어 있어야 되는데 이 비어 있는 공간을 이렇게 메어버리는 거예요. 손바닥으로 공간을 이렇게 메어버리면은 완전히 넘어오게 되죠. 측면에서 보여드릴게요. 메어버리면은 몸의 정렬이 완전히 틀어집니다. 자, 이렇게 되면서 스트롱 그립이 과해지는 거예요. 물론 어, 되게 잘 잡혀요. 단단하게 꽉 잡힙니다. 뉴트럴에 비해서. 자, 근데 이게 중독이 된다는 거예요. 계속 이어지게 되면서 점점 헤드 페이스는 닫히게 되겠고요. 우리가 골프 스윙에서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하는 요소가 이 회전인데, 회전, 앞, 앞으로 팔로스루의 회전인데, 그립이 만약에 이렇게 막혀버리면은 회전이 막힐 확률이 너무 높아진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일단은 제가 좀 서두가 길었는데 뉴트럴 그립을 잡아야 된다. 자, 그래서 어, 아까 말씀드렸던 이 왼손바닥 안에 있는 공간을 조금 채우는 용도로서 제가 생각하는 게 그 비어있는 공간을 무언가가 좀 메워주면 어떨까 해서 이 그립에 이 보형물이 생겼습니다. 자, 정면에서 보여드리면요. 손가락으로 잡고 왼손바닥, 왼손등이 타겟을 본 상태에서 잡았을 때 아까 이 왼손바닥에 공간이 비어있기 때문에 메우려고 이렇게 넘어가는 그 느낌을요, 지금 이 보형물이 딱 고정 지지대를 해주는 거예요. 이렇게 되면은 내 몸이 가장 편안하게 생각하는 그냥 이 뉴트럴 그립, 뉴트럴 그립의 정상적인 몸의 정렬, 비틀어지지 않고 정상적인 몸의 정렬을 굉장히 만들어지기가 쉽다는 겁니다. 자, 이 느낌으로 제가 한번 쳐볼게요. 네. 자, 뉴트럴 그립입니다. 지금 헤드가 공 아래쪽으로 잘 들어가면서 정타가 나왔어요. 자, 근데 만약에 아까 같이 제가 왼손 그립이 조금 이렇게 스트롱으로 와 있다 치면은 이 상태라면은 저쪽으로 나갈 확률이 높을 것 같아요. 자, 한번 쳐볼게요. 앞쪽에서의 몸통 회전이 아무래도 막히겠죠. 자, 이 동작 어디서 많이 본 것 같지 않으세요? 약간 배치기입니다. 배치기. 준비해서 막혀 있으면은 배치기로 이어지기가 쉽다는 거예요. 자, 그래서 여러 가지 이 그립 하나 때문에 여러 가지 스윙적인 문제가 발생할 수 있기 때문에 저는 이 미라클 그립을 조금 뉴트럴 그립을 조금 잡아보시려고 하시면은 전체적으로 기존에 좀 고민이셨던 이 스윙적인 부분 문제라던가 샷적인 방향적인 문제까지 좀 해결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한번 써보시기 바랍니다.